안녕하세요. 오늘의 맛있는 한 끼 함께 하실래요? 한끼 한빛입니다. 오늘은 제가 남양주에 왔습니다. 제가 이곳에 세 번이나 왔는데 처음에 이곳에 왔을 때 제가 너무 밥을 인상 깊게 먹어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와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여러 번 일이 있어서 갈 때마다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딱 한 가지 메뉴만 파는데요. 바로 돼지불백. 과연 이곳의 맛은 어떨지 함께 가볼까요?
내 밑에
한끼 한빛.
이곳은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읍에 위치한 안마을 돼지불백입니다. 여기를 한 시인가? 점심시간 거의 끝나갈 즈음에 갔는데 주차장에 차가 꽉 차 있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야외에 테이블이 쫙 깔려 있어요. 편의점에서 본 의자, 테이블이 있고 안쪽에는 좌식으로 먹는 공간이 있어요. 분위기 좋죠? 메뉴는 딱 하나예요. 그리고 공깃밥, 술, 땡! 들어가면 사장님께서 인원수를 물어보시는데 이게 그냥 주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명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밑반찬이 아주 특별한 건 없습니다. 쌈채소, 마늘, 고추에 세발나물, 양파장아찌, 무채, 미역국입니다. 쌈채소는 그때그때 상추나 깻잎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밑반찬이 나오고 좀 지나서 돼지불백이 은박지 덮인 불판에 조리되어 나옵니다. 버너 킨 거 아니고요. 불판을 뜨겁게 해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지글지글지글 소리가 납니다. 이 열이 오래가서 식사가 끝날 때까지 따뜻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밥 한 입 먹고 바로 불백 먹어봤습니다. 불백 나왔을 때 비주얼에 딱 맞게 고기 전체에 양념이 깊게 잘 배인 게 느껴져요. 한 입 먹어보는데 연육작용이 잘 되어서 고기가 부드러워요. 그리고 씹으면 정말 고기 속까지 양념이 잘 배서 씹으면 씹을수록 맛있다는 점. 저는 집에서 만들어서 냉장고에 며칠 쟁여놔도 이렇게까지 부드럽지 않던데 아무튼 맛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고기랑 살짝 아삭하게 씹히는 콩나물과의 조화가 정말 좋았어요.
와우.
불백이 살짝 매운데 많이 들어있지도 않은 이 콩나물이 밸런스를 놀랍게 잡아줍니다. 제가 이곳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렇게 세 번 다녀왔는데 이십오 년에 갔을 때 옆 테이블에 계셨던 분이 하셨던 말이 있어요. 맛이랑 양이 변했네. 제가 그래서 지난 영상들을 꺼내봤는데 맛이 좀 다르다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고추장이나 고춧가루 맛이 매년 같을 수는 없을 거잖아요? 그런 차이 때문에 맛이 다르게 느껴지는 건 아닐까 싶고 양도 배부를 만큼, 아니 먹다 남길 만큼 여전히 많았던 거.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부드러운 고기 식감, 깊게 배인 양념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내 밑에 분위기.
그리고 가격도 만 원! 제가 이십삼 년 처음 갔을 때와 똑같았어요.
밑반찬 맛에 대해 이야기를 잠시 해보자면 누구나 예상 가능한 맛이지만 이 집에서 손수 만드시는 것 같아요. 양파장아찌 짠맛은 거의 없고 식초의 신맛이 오히려 상큼하게 느껴질 정도로 가벼워요. 세발나물은 향이 고기 먹다가 살짝 기분 전환할 때 먹기 좋고 무채도 신선하고 시원한 맛. 날 더울 때 가면 미역냉국, 추울 때 가면 미역국. 집에서 기본 재료로 먹는 간단하지만 영양만점 음식입니다. 전체적으로 밑반찬이 무난하면서도 돼지불백과 계속해서 밸런스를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공깃밥도 한 그릇 가득 채워서 나와요. 중간에 밥에다 고기를 낙낙히 비벼서 먹었습니다. 이거 참 맛있거든요. 계속 먹고도 고기가 좀 남았어요. 옆 테이블엔 고된 일하고 점심 드시러 오신 남성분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남기고 가셨어요. 이걸 보면 아낌없이 주는 넉넉한 인심까지 느낄 수 있겠죠. 아쉬운 점은 날이 좀 더울 때 파리가 좀 날아다닐 수 있어서 신경 쓰일 수 있어요. 화장실이 다소 아쉬운 점은 있었지만 음식 맛으로 충분히 커버 가능했습니다. 지금까지 돼지불백 딱 한 가지 메뉴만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 기사식당 맛집 리뷰해드렸습니다. 혹시 근처 지나갈 일이 있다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후회 안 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추천하는 맛집이나 리뷰를 원하시는 집이 있으면 댓글도 남겨주세요. 마지막 반전이 있습니다. 메뉴판엔 없지만 탄산음료도 판매하니까 시원하게 한 잔 가능. B급 광고.
몇 분이요?
여긴요, 메뉴가 딱 하나예요. 근데 그 한 접시에 정말 많은 게 담겨있죠. 고기 푸짐하고 밑반찬 정성스럽고 먹고 나면 괜히 기분 좋아져요. 안마을 돼지불백, 불백 하나로 충분합니다.